No, I am not afraid to die. It's every breath that comes.
뭐 결혼식 덕담이 별게 있습니까? 그냥 잘 먹고 잘 살아라 하면 끝인데, 또 뭐 건강하고 돈 많이 벌고 덕담은 이 정도 하고, 제가 덕담 자료는 이 <clears throat> 유인물로 대체를 하겠습니다. 제가 그 선물을, 결혼 선물을 하나 가져왔습니다. 지우개입니다. 무슨 지우개냐? 이 사람의 마음을 지우는 지우개입니다. 예, 살다 보면은 부부간에 어떤 좀 좋지 못한 감정들도 앙금처럼 쌓이고 분수에 넘치는 또 과분한 욕심도 생깁니다. 그리고 상대방에 대한 불신이라든지 편견, 뭐 힘들고 괴로웠던 그런 기억들 싹 지워줍니다. 깨끗하게 지워줍니다. 가서 가지고 있다가 필요하면은 그런 때 있으면은 싹싹 지우면 됩니다. 행복이란 것은 때로는 지우면은 그때 비로소 보이기도 합니다. 아시겠습니까? 어쨌든 여러분 모두 만수 무광 하세요.
네, 박수 부탁드립니다. All I have to spend, you'll give nothing back to me.
저희는 사내 커플이었어요. 이전 회사에서.
한 이 년 반 정도?
반.
네.
아이고 뭐 둘이 이렇게 걸어가면 제가 뒤에서 몇 번 봤는데 모른 척하고 그냥 아무 말 안 하고 있었어요. 네. 아, 티 엄청 났죠. 엄청 났는데 그래도 이제 의리, 의리 아닙니까? 제가 또 그래서 둘이 말할 때까지 이렇게 지켜보다가 둘이 또 제주도에서 너무 티가 나더라고요. 이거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어가지고.
그 밤에 게임을 하다가 갑자기 둘이 꽁냥꽁냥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갑자기 진실 게임으로 사귄다고 하- 하던데.
<laughs>
초롬이 언제나 사랑한다.
너네가 이제 잘할 수 있는 것은 행복하게 잘 사는 게 부모님들한테 효도하는 거니까 아무튼 그렇게 잘 살고.
우리는 만수
무가
야.
어, 마산에서 올라와서 이제 어, 서울 사람이 된 걸 이제 내가 비로소 오늘로써 인정을 하겠다.
앞으로 아름다운 일만 생기길 바랄게. 축하해.
초롬아 잘 살아. 축하해.
초롬아 행복해. 행복하게 우리처럼 잘 살아.
행복해 잘 살아.
파이팅! 축하한다. 행복하게 살아.
행복하게 잘 살아.
선언문 신랑 정하늘과 신부 김초롬은 일생 동안 오락을 함께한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. 두 사람의 아름다운 약속을 오늘 저는 이 혼인의 증언이 되어 이 결혼의 진실되게 이루어졌음을 선언합니다. 이천십일 년 유월 육일 신부 아버지 김상식.
We are the future.